특심교회 이십일 일 특심기도회 이 일차입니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꼭 예수이어야 됩니다. 아, 그 이십일 일간 계속 예수를 구해도 그 이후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구할 것이, 구할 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일 동안만이라도 오직 기도의 이유와 목적이 예수이기를 원하는 거죠. 아멘. 그럼 예수 얻으면 그 이후에 다 있습니다. 아멘. 잠언 팔 장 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예, 다른 해석 없이 이 말씀을 주님의 말씀이니까 확 받아들이세요. 아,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는다. 아, 그거구나. 주님은 인격이시니까 주님 안에 거하는 자, 주님을 사랑하는 자, 그를 주님이 사랑하시고 그렇게 나를 간절히 사랑하는 자, 나와 친밀하기를 원해서, 나와 함께하기를 원해서 나를 그렇게 간절히 찾는 그를 내가 만나줄 것이다. 아멘. 예. 또 어제 우리 같이 나누었던 그 말씀 누가복음 예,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이 다쳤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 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줄 것이다. 예, 여기까지만 보면 하나님 앞에 그냥 막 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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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를 쓰면 주시겠구나. 여기까지만 읽으면 또 그런 오역을 하게 돼요. 성경을. 무엇을 저렇게 간절히 찾으라는 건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잘못 읽는 겁니다. 성경을. 저기까지만 읽으면 야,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구나. 그러니까 밤새 졸라대는 겁니다. 주세요, 주세요, 왜 안 주세요? 하루 이틀 막 뭐, 막 백 일. 근데 응답이 없으면은 당황스럽잖아요. 그래, 기도 안 해. 그러니까 그 무엇을 저렇게 구하라는 건지. 그 다음 구절이 시작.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 그러니까 여기까지 읽어야죠. 그렇게 간절히 간청하라, 간청하라, 절대로 간청하라. 그러면 꼭 구하라, 찾으라, 두들겨라. 그러면 꼭 응답해 줄게. 뭐요? 성령을. 성경, 성경을 그렇게 봐야 됩니다. 아, 성령 충만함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을 구하라는 거구나. 성령을 구하라는 거구나. 아멘. 오늘 이 일차도 여전히 하나님 있어야 응답도 있는 거니까요. 하나님과 만남이 있어야 됩니다. 머릿속에 있었던 하나님이 가슴으로 느껴지도록 하나님 그 마음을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이 일차 기도 제목도 여전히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라. 두 손 높이 드시고, 두 손 높이 드시고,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나는 하나님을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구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을 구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어떤 것보다, 주님 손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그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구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모든 더러운 것들을 이 시간 다 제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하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가슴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손을 높여 드시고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